자, 안녕하세요. 최프로입니다. 자, 금일 무브먼트 코인 들고 왔는데요. 현재 12.8% 가까이 상승이 나오면서 최근 4시간봉 기준 저점을 다지면서 점진적인 상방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RSI도 73포인트까지 급증했기 때문에 최근 매수세가 점진적으로 유입되고 있고요. 물론 상황은 안 좋습니다. 최근 코인베이스 거래 지원 중단 발표를 했고 바이낸스에도 유의 종목 지정이 돼 있기 때문에 신뢰가 많이 감소한 코인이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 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 그 근거와 더불어서 무브먼트 코인 관련 대응 자료까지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릴 테니까요. 영상 시청 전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최근 crypto 시장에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단기 불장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66%까지 찍고 나서 단기 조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인데요. 다만 안심하기는 이릅니다. 지금 불장이 지속되는 와중에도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굉장히 커짐에 따라서 알트코인들의 변동성도 더욱더 확대되고 있는데요. 자, 최근 비트코인의 시총이 아마존과 구글의 시총을 제치고 전체 자산 중에서 시총 순위 5위까지 등극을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엔비디아의 시총을 넘보는 위치까지 왔는데요. 자, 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금의 시총까지 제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최근 그만큼 crypto 자산 등의 성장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블록체인 시장의 성장은 필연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현재 crypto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는 인물이 하나 있죠. 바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인데요. 자, 최근 트럼프 추종 주소상에 엄청난 물량을 지속적으로 축적하고 있는 밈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이고요. 자, 현재 139만 달러 상당의 장부가치가 보이실 텐데요. 자, 해당 밈코인의 장부가치가 무려 83만 5천 달러이기 때문에 이 트럼프 추종 주소상에 무려 70%나 되는 막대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만큼 조만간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거라고 추측하고 있는데요. 자, 저 또한 10,000원 정도 매수를 했고요. 이 코인 시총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고액 투자도 절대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고액 투자를 하는 게 더 위험한데요. 자, 이렇게 밈코인 투자는 적은 돈만 가지고도 단기간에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기 때문에 손실은 한정이 돼 있는데 반해서 이익은 무한대라고 볼 수 있죠. 자, 매주마다 로또를 정기적으로 구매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실 텐데요. 로또 1등 당첨 확률이 무려 810만 분의 1입니다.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에 베팅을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피땀 흘려서 돈 버는 거래소에 기부하는 셈이니까요. 자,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트럼프 추종 조수상에 엄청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이 트럼프 밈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거래하는 방법 매뉴얼까지 문자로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기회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 알트코인 불장이 저는 반년도 채 안 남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불장 이전에 여러분들이 시드가 있어야 불장에서 큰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내 집 마련도 하고 여러분들이 사고 싶은 거 또는 드시고 싶으신 거 마음껏 이루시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기회 꼭 잡아가시고요. 자, 이어서 무브먼트 코인 다시 잡아드리면요. 현재 시총은 대략 8천억 가까이 되고요. 자, 제가 이 코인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던 이유가 이 코인 자체가 이더리움 기반의 레이어 2 블록체인이기 때문인데요. 최근 이더리움이 단기 상승세를 보임에 따라서 이더 기반의 알트코인들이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무브먼트 자체가 수익코인의 개발진과 같은 개발진이 개발한 블록체인이라는 점에서 전망이 굉장히 밝다고 보고 있는데요. 자, 혹여나 무브먼트 코인의 최고점에서 물려 계셔서 단기간에 막대한 손실을 보고 계시거나 이 코인 투자는 하고 싶은데 정보가 많이 없거나 확신이 없으셔서 투자가 망설여지시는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백서, 백서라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무브먼트 코인 관련해서 백서를 번역을 했고요. 그리고 1페이지로 요약 작성을 했습니다. 해당 백서를 저희가 바로 전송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올해 무브먼트 코인으로 막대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유익한 코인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